우와, 세인트릴리 쿠키는 이번에도 수석이구나.
남의 성적표는 함부로 보는 게 아니야.
미안해. 일부러 보려던 건 아니야. 축하해주러 왔다가 우연히.
넌 몇 등인데?
점수로는 너보다 한참 밑이지만 등수로는 2등. 이번에 넌 월반을 신청해도 되겠다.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었어. 지금 반은 내 수준과 맞지 않거든.
우와, 역시. 사실 나도야.
어째서? 네 반 친구들은 모두 널 좋아하고 따르잖아.
하지만 너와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걸? 넌 나처럼 마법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니?
따뜻한 차를 끓였어. 한번 마셔볼래?
정말 향이 좋다. 고마워.
그럼 잘 마시고 있어. 난 자리를 피해줄게.
응? 어딜 가는 거야?
내게서 나는 백합향이 너무 진해서 같이 있으면 차 맛을 버릴 수 있거든.
그러지 마. 네 향이 불쾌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 게다가 이렇게 맛 좋은 차를 혼자 마신다고 생각하니 슬프단 말이야.
너는 지나치게 친절하구나. 언젠간 그 쿠키 좋은 성격이 네 발목을 잡을지도 몰라.
그렇지 않아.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인걸.
퓨어 바닐라 쿠키. 방법은 내가 쪽지에 다 써놨어.
알겠어. 오른쪽에서 세 번째 칸에 우리가 찾는 책이 있단 말이지?
어서, 선생님이 이쪽으로 오고 계셔.
여기 있다. 찾았어.
나한테 줘. 선생님이 다른 곳으로 가셨어. 바로 지금이야.
거기서 지금 뭐 하는 거죠? 거긴 선생님들만 이용하는 구역이에요. 학생들한테는 금지된 곳이라고요. 여러분은 일주일간 도서관 출입 금지입니다. 아, 들켰네. 하지만 책은 무사히 챙겼지롱.
넌 최고야, 퓨어 바닐라 쿠키. 어서 책을 펼쳐보자.
이름하여 완벽한 쿠키 레시피 책. 이 책에는 그야말로 완벽하고 달콤하고 부서지지 않는 쿠키들을 만드는 방법이 담겨 있을지도 몰라.
교과서에서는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는 내용이지.
우선 첫 장부터 살펴보자. 목차 1. 반죽 만들기. 계란 노른자에 설탕을 넣고 휘젓는다.
화학실에서 쿠키 커터를 구했어. 역시 우리와 깊은 연관이 있는 물건인 것 같아.
단단하고 차가운 차디찬 금속이구나. 이렇게 냉정하게 생긴 물건이 쿠키의 탄생과 관련이 있다니. 믿기 힘든 일이야.
쿠키들의 따뜻한 사랑만 있으면 쿠키가 태어나는 줄 알았는데.
학교는 지금까지 무엇을 가르쳐왔던 걸까? 퓨어 바닐라 쿠키. 쿠키의 기원은 마법의 진리를 추구하는 우리만이 밝혀낼 수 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럼 레시피 책을 보면서 다시 실험해보자. 세인트릴리 쿠키, 역시 여기 있었구나.
오랜만이네.
이 종이는 뭐야?
네가 오랫동안 오지 않아서 나 혼자 연구하고 있었어. 저번 실험의 실패는 우리가 쿠키를 전부 분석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어. 쿠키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하지만 세인트릴리 쿠키...
왜 그러는 거야? 평소에 너답지 않아.
아무것도 아니야. 너와 함께 완벽한 쿠키를 만들 수 있는 건 나뿐이지. 그리고 널 막을 수 있는 것도.
완벽한 쿠키를 만드는 실험만 수십 일째. 지금까지의 연구는 전부 실패하고 말았어.
세인트릴리 쿠키. 쿠키가 쿠키를 만드는 건 애초부터 불가능했던 거야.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만든 건 반죽뿐이잖아.
뭐라고?
덜 구워진 반죽, 조금 탄 반죽, 퍼진 반죽. 문제는 굽게 있는 게 아니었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기 초대 교장 선생님의 초상화가 보여? 정말 현명하고 자비로우며 쿠키가 마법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분이었지. 만약 우리가 만든 반죽에 초대 교장 선생님의 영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세인트릴리 쿠키, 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